우리는 사실 여성 화가 하면 쿠사마 야요이, 프리다 칼로를 대부분 떠올리곤 하죠. 그런데 이 작가들은 대부분 정신질환을 앓거나 남편에게 버림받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와는 아주 정반대의 여성 화가가 오래전에 살았는데요. 이 여성 화가는 당시 엄청난 인기를 끌었고 심지어 최고의 권력과 친구처럼 대접받으며 영향력을 끼쳤습니다. 옛말에 권력은 영원할 수 없다라는 말처럼 죽을 뻔한 인생을 살았던 사람이기도 하죠. 바로 그녀의 이름은 엘리자베스-루이 비제르 르브룬인데요. 지금 바로 그녀에 대한 엄청난 스토리를 보러 가겠습니다. 엘리자베스 비제 르브룬은 프랑스에서 초상화가로 성공한 인물입니다. 화가인 그녀의 아버지는 그녀에게 그림을 시켜보려 했지만 안타깝게도 그녀가 겨우 열두 살이었을 때 아버지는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주로 독학으로 공부한 그녀는 어머니와 동생을 부양하기 위해 초상화가가 되었는데요. 워낙 선천적으로 재능이 있고 열심히 일한 그녀는 곧 재정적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그녀가 얼마나 성공했는지는 그녀에게 그림을 의뢰하려고 대기자 명단이 자주 나올 정도로 십팔 세기 후반 프랑스에서 초상화가로 성공했습니다. 그렇다면 그녀는 왜 그렇게 인기가 있었나요? 기본적으로 비제 르브룬은 타고난 재능과 야망은 물론 아름다움과 매력, 비즈니스 및 인맥 형성 능력, 의뢰인들을 즐겁게 해주는 대화 능력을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그녀가 성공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인 거죠. 그녀는 그림에서 우아한 포즈와 행복한 표정으로 고객을 매력적으로 보이게 하여 고객을 기쁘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작품을 보면 당시 천칠백팔십구 년 프랑스 혁명 이전의 유행 생활을 아주 잘 반영했습니다. 아버지의 죽음으로 그녀는 어머니와 남동생을 부양하는 소녀 가장이 되었지만 워낙 열정적이고 낙천적인 사람으로 십구 세가 될 때까지 가족을 부양하려고 초상화를 그렸습니다. 그러다 이런 무거운 짐을 벗게 되는 기회가 생기는데요. 바로 남편 장피에르 르브룬을 만나서부터 그녀의 삶은 달라집니다. 소녀 가장에서 프랑스 귀족 사교계의 스타로 말이죠. 그녀는 당시 화가이자 유명 딜러였던 남편의 덕에 프랑스 상류층과 접촉하게 됩니다. 그리고 남편은 그녀를 네덜란드에 데려가 루벤스 같은 더치 페인팅에 큰 영향을 받게 도와주기도 합니다. 이후 천칠백칠십팔 년 비제 르브룬은 상류 사교계의 활동을 통해 루이 십육 세와 마리 앙투와네트 왕비의 궁전인 베르사유로 소환되었습니다.
여기서 루이 십육 세와 마리 앙투와네트의 유명한 이야기는 여러분도 잘 아시겠죠? 아무튼 그녀의 천부적인 실력과 매력적인 성격으로 그녀는 여왕이 가장 좋아하는 화가가 되었고 그 두 여자는 곧 친구가 되었습니다. 이때까지 엘리자베스는 이 만남과 우정이 그녀에게 어떤 충격적인 사건이 다가올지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여기서 그녀가 귀족들의 초상화를 통해 어떤 전략이 숨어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은 이런 사례가 있었는데요. 그녀의 역사적 친구이며 모델이자 든든한 후원자였던 마리 앙투와네트의 유명한 초상화와 엮인 이야기인데요. 마리 앙투와네트의 어머니인 오스트리아의 마리아 테레즈 황후의 요청으로 제작된 이 작품은 르브룬에게는 완벽하지 않았던 작품이었습니다. 여왕의 흰색 세틴 드레스는 너무 단단하고 빛나서 거의 에나멜을 입힌 금속처럼 보이고 배경은 복잡한 건축 요소로 가득 차 있기 때문이죠. 그러나 그 그림은 마리아 테레지아를 오히려 기쁘게 했습니다. 그녀는 딸인 마리 앙투와네트가 궁중 드레스를 입은 당당한 태도를 보여주는 멋진 왕비로서의 모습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앙투와네트의 얼굴 처리는 그녀의 위엄과 달콤한 모습 그리고 합스부르크 턱의 느낌을 감춰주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게 중요한 이야기일까요? 그냥 아름다운 왕비를 아름답게 그린 것뿐인데 이것을 설명하려면 먼저 그 속사정을 알아야 하는데요. 이야기에 들어가기 전에 참고로 마리 앙투와네트는 누구였을까요? 마리 앙투와네트는 오스트리아 제국의 황후 마리 테레즈의 딸이자 프랑스 루이 십육 세의 아내로 프랑스 역사상 프랑스인들이 가장 싫어하던 왕비였는데요. 프랑스 왕족들이 방탕한 생활을 할 때 국민들은 굶어 죽어가는 사태가 벌어지자 그 유명한 명언을 남겼습니다. 바로 왜 국민들이 빵이 없어서 굶어 죽어요? 그럼 케이크를 먹으면 되지 라는 어이없는 말로 결국 단두대의 이슬로 사라졌습니다. 사실 마리 앙투와네트는 당시 문화로는 엄청난 미인은 아니었습니다. 게다가 그녀는 그녀가 지닌 가족 디엔에이 유전병으로 인한 외모로 심한 컴플렉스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가문인 합스부르크 왕가는 중세 유럽부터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과 스페인을 중심으로 수많은 유럽 왕족과 귀족의 결혼으로 인한 유전적 질병을 갖게 된 것인데요. 사촌 간의 이종교배 또는 근친상간이었던 것이죠. 눈이 불쑥 튀어나오고 코는 뭉툭하며 아래 입술과 턱이 비정상적으로 튀어나오는 병입니다. 참고로 이 그림 아시죠? 벨라스케스의 라스 메니나스인데요. 여기서 이 공주는 마가리타 공주로 역시 스페인계 합스부르크 가문의 공주였고 그녀 또한 나이가 들며 이렇게 모습이 변화했습니다. 참으로 충격적이고 안타까운 일이었죠. 그러다 보니 어머니인 마리 테레스로서는 자신의 딸의 외모 컴플렉스를 엘리자베스가 자연스럽게 포샵해줬기 때문에 고마워했던 것이죠.
여기서 친구이자 화가였던 비제 르브룬의 영리함과 능력이 발휘되는 순간입니다. 마리 앙투와네트는 르브룬을 만나기 전에 그녀를 그린 그림들을 모두 싫어했습니다. 특히 당시 유명 초상화가였던 조셉 두플리시스의 초상화를 끔찍히 싫어하며 감춰두기까지 했던 것입니다. 한 번은 이런 그녀가 스트레스를 엄마인 마리테레스 오스트리아 황후에게 편지에 썼는데요. 그녀는 여기서 저는 지금 제 초상화를 의뢰하여 그리는 중이에요. 그런데 지금까지 제 모습을 사로잡은 화가가 없어요. 사랑하는 엄마에게 보내드리는 모든 기쁨을 초상화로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사람에게 저는 제 모든 것을 기꺼이 바칠 거예요. 라며 그녀의 초상화에 대한 스트레스를 밝혔습니다. 하지만 마리 앙투와네트는 그 후에도 여러 화가들이 그녀의 초상화를 그렸지만 모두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젊은 여자 화가 엘리자베스-루이즈 비제 르 브룬을 만나기 전까지죠. 드디어 엘리자베스에게 자신의 초상화를 맡겼는데 그 결과는 경이로웠습니다. 그 그림에는 비공식적인 가운을 입고 시골풍 모자를 쓴 부드러운 얼굴을 지닌 마리 앙투와네트의 모습이 그려집니다. 여기서 엘리자베스가 그린 마리 앙투와네트의 천칠백팔십삼 년 초상화는 그녀가 가장 좋아하는 초상화로 자리 잡게 됩니다. 여기서 이 그림들을 잠시 비교해 보시죠. 오른쪽 그림은 당대 최고의 초상화가 두플리시스가 그린 최고의 사실적인 초상이었지만 앙투와네트가 제일 싫어한 그림이었고, 왼쪽은 젊은 비제르 르브룬이 그린 상상과 전략으로 포샵한 앙투와네트의 초상으로 그녀가 가장 사랑했던 그림입니다. 이때도 포샵이 인기였던 것 같네요. 자, 엘리자베스-루이즈 비제 르브룬의 또 다른 사례가 있습니다. 또 다른 사례는 비제 르브룬의 전신 초상화에 나오는 그녀와 그녀의 자녀들을 그린 모습에서 비제르 르브룬이 얼마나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는 그런 그림을 그릴 수 있는지 잘 보여줍니다. 당시 베르사유 궁전을 좀처럼 떠나는 것이 허용되지 않던 왕비의 모습을 묘사한 것인데요. 이 그림, 마리 앙투와네트와 그녀의 아이들과 파란색 벨벳 드레스와 흰색 스커트에서 그녀의 조작된 모습을 그려 왕비의 마음을 흡족하게 하였습니다. 이 그림에서 아이들이 있는 초상화는 왕비가 방탕하고 이질적이고 차갑다고 생각하는 프랑스 사람들에게 그녀가 인자한 어머님을 증명하기 위한 것이죠. 그런데 그녀가 마리 앙투와네트와 우정을 나누던 이 시기는 프랑스의 정치적 혼란의 시기였습니다. 대부분의 서민들은 귀족 계급의 사치스러운 생활 방식을 싫어했습니다. 사실 루이 십육 세는 프랑스 역사상 가장 무능하고 게으르며 무능력했던 왕이었던 건 세상 모두 알고 있는 일이었죠. 마침내 긴장된 상황은 십 년간의 폭력 사태를 불러온 프랑스 혁명으로 폭발했습니다. 루이 십육 세와 마리 앙투와네트 왕비를 포함한 비제르 르브룬의 많은 귀족 친구들과 후원자들은 단두대에서 비참하게 참수당했습니다.
그런데 왕실과 친했던 화가로서 비제르 르브룬도 위험에 빠졌고 혁명군에게 체포될 위기에 빠집니다. 하지만 그녀는 이를 눈치채고 깜짝같이 변장하여 파리에서 도망쳤습니다. 그녀는 이후 십육 년 동안 이탈리아, 독일, 오스트리아, 러시아, 영국을 도망다니면서 부유한 가문과 왕족의 초상화를 그리며 그녀의 중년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그녀의 능력과 성격 때문에 이미 유럽 귀족들에게 그녀에 대한 소문이 파다했고 그녀의 성격 때문에 빠르게 친해지며 위기에서 성공으로 바꿀 수 있었습니다. 그로부터 십육 년 후 비제 르브룬은 나폴레옹이 새로운 제국을 건설하고 혁명이 끝나자 천팔백오 년 마침내 프랑스로 돌아왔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그녀의 파란만장한 생활이 끝났을까요? 물론 아닙니다. 그녀는 계속해서 그림을 그렸으며 심지어 나폴레옹의 여동생의 초상화를 그려달라는 요청을 받기도 했습니다. 이렇듯 그녀는 그녀의 역경을 잘 견뎌내고 언제나 성공을 하는 힘이 있었던 강한 여성이었습니다. 아무튼 평생 유명인이었던 비제르 르브룬은 팔백 점이 넘는 초상화를 그렸다고 합니다. 어찌 보면 남성 중심의 사회에서 평범한 여자로서의 삶을 살 수도 있던 그녀는 그녀의 천부적인 예술적 능력과 매력적인 성격으로 그 시대에 존재하기 불가능했던 삶을 살며 후대에 많은 여성 화가들의 롤모델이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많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